자, 이번 문제도 어, 뭐 자연수를 두 개 받아서 어, 그 사이에존재하는 자연수의 합, 그리고 마지막에 평균을 구하는, 보통 평균은 제일 마지막에 구하는 건지 아시죠? 왜 그럴까요? 왜? 합이 있어야 평균을 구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평-, 합은 그 수행, 수행하는 동안에 합을 구하고요. 수행이 끝나면 마지막에 그 합을 가지고 평균을 구하는 거죠. 그죠? 자, 어쨌든 한번 보죠, 여러분들. 음, 선생님이 만약에 예를 들어서 A에다가 삼을 입력하고요. B에다가 팔을 입력을 했어요. 그러면 삼부터 팔이죠. 또는 삼, A에다 팔을 입력하고 B에다가는 삼을 입력했어요. 그러면 A부터 B가 아니라 B부터 A를 해야죠. 자, A를 삼을 넣고 B를 팔을 넣으면 A부터 B까지예요. 그죠? 어. 근데 A에 팔을 넣고 B에 삼을 넣으면 B부터 A로 가야죠? 음, 오케이. 자, 그러면 제가 A에다가 음, 팔을 넣고 B에다가 삼을 넣었다 가정하면 A가 얼마예요? 팔이고 B가 얼마예요? 삼이죠. 자, A가 B보다 크냐 물어봤어요. 커요, 안 커요? 크니까 B부터 A까지 일씩 증가하는 N이라는 제어 변수가 들어갔어요. 만약에 A가 삼이고 B가 팔이다 그러면 A가 B보다 작으니까 일이 가죠. 그래서 N은 A부터 삼부터 팔까지 일씩 증가하는 거죠. 그래서 N은 작은 값부터 어디까지? 큰 값까지 얼마씩? 일씩 증가라고 반복문이 돼 있죠. 그죠? 그러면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둘 중에 어떤 조건을 만족하느냐에 따라서 일이 갈 수 있고 일이 갈 수 있는데, 결과적으로 봤을 때 결국은 이걸 하는 이유는 뭐죠? 두 수 A, B 중 A가 작은지 B가 작은지에 대해서 그 시작과 끝을 알기 위해서 이 일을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A가 큰지 B가 큰지 컴퓨터는 모르니까. 그래서 이렇게 비교를 해서 작은 값이 먼저 실행될 수 있게끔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어쨌든 그러면 제가 A는 삼을 입력했고 B는 팔을 입력했다 가정을 최종적으로 하고요. 자, A는 삼이고 B는 팔이니까 당연히 뭐예요? B가 크죠? 일이 가는 거죠. 결국은 N은 삼부터 어디까지?
팔까지죠? 그럼 일씩 증가하죠? 그죠? 자, 그러면 초기치는 삼이야, 얘는. 자, 그럼 n은 초기치가 얼마야? 삼. 자, sum은 sum 플러스 n이래요. sum에는 영이 들어있기 때문에 더하기 얼마를 더하라? n의 값을 더하라. n이 얼마? 삼이다. 자, 씨엔티는 얼마? 일 더하라고 했으니까 영이니까 일. 그죠? 한 개란 얘기, 한 개. 이제 한 개 들어왔다 그 말이에요. 또 올라갑니다. 이렇게. n이 얼마가 되죠? 이제 사가 되면, 자, sum은 sum 플러스 n 얼마를 더하죠? 사를 더해요. 자, 또 마찬가지 일을 더하래요. 또 더하기 일. 그죠? 이렇게 쭉 돌아라는 얘기야. 그럼 결국은 뭐 오 더하기 오 더하기 일, 육 더하기 육, 일, 칠, 일, 팔, 팔, 일 다 더했죠? 그럼 내려가죠. 이렇게. 이렇게 내려가죠. 자, 그러면 이거 다 더하면 얼마죠? 자, 한번 계산해 볼까요? 삼 더하기 사 더하기 오 더하기 육 더하기 칠 더하기 팔은 십오, 십일, 칠, 십팔, 삼십삼이네. 그쵸? 자, 삼십삼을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네요. 육으로 나누란 얘기죠. 그쵸? 그래서 sum을 육으로 나누어서 평균을 구하라. 맞잖아요. 다 더해서 그 개수로 나눠야 되니까. 그러면 육, 사, 육, 오, 삼십. 그죠? 삼, 점점점점점. 오 점 오가 나오, 오 점 오가 나오겠네. 답은 sum은 삼십삼, 에이브이지는 오 점 오 이렇게 나오겠죠. 이해하셨나요? 어렵지 않죠? 그래서 요 두 개가 있는 이유는 어, 작은 수부터 큰 수로 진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오케이.